오, 예. 오, 예. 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쿨렐레를 연습해 보고 싶었습니다. 옷이 예쁘다고? 오, 칭찬받았어요. 저는 오늘 Fly Me to the Moon 연습하고 싶어요. 아까 영상을 많이 보긴 했는데 내 손가락이 잘 안 돼. 손가락 잘. 근데 일단 하던 이거 먼저 해보자. 응?
어?
응?
어?
이게 아닌가? 이거를 맞춰서 해볼까? 반주를? 봐봐 이제. 나 이거 맞춰서 할 수 있을까? <laughs> 안 되는데? 칼림바도 그렇고 뭔가 비주류 갬성 악기 좋아하시나봐요. 근데 이거 우쿨렐레는 주류 아닙니까? 아닌가? 우쿨렐레는 주류 아니야? 난 그렇게 생각했는데. 비주류 갬성 악기는 저 숫뚜껑이야. 기다려봐. 못 보신 모르는 분들도 많죠. 이게 소리가 잘 안 들려서 안 쳤거든. 작도 이게 마이크에 소리가 잘 안 들어가요. 이게 작다 그래서 마이크를 갖다 대잖아? 소리가 깨져. 심지어 이 악기가 소리가 커요. 칼림바가 소리가 더 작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가까이 대면 깨지고 좀 멀리 두면 소리가 너무 작고, 그래서 나는 이 악기가 스트리밍에 적합하지 않다는 판단을 한 뒤로 꺼내지 않았어. 아니요, 음악 스트리머는 아닌데 원래 이런 거 만지는 걸 좋아했어요. 원래 맹코 특입니다. 안 하고 있었을 뿐이야. 원래 배짱입니다. 그 쿨이 돌았어요. 음악 쿨. 시대를 초월한 마음 한번 해봄. 6, 3, 3, 3, 2, 6, 4, 3, 1. 연습 많이 해야 될 듯? 이게 그래서 이게 스틸 텅드럼이라는 악기예요. 스틸 텅드럼. 이걸 오늘 할 생각은 없었는데 갑자기 꺼내왔네. 오늘 예쁘다고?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약간 살색이 많은 거 좋아하시는군요. 그쵸?
아니요!
살색 있잖아, 위아래로.
The bar down and keep the bar.
뭔 소리지?
Okay, ready? Here we go.
페미람님, 앙코님 아닌 것 같다고?
Strums.
나도 이런 옷 입으면 여리여리해 보여.
Let's work on single strums through verse 2 and the pretty much just like verse 1.
맨날 헐렁헐렁한 것만 입어서 그렇지.
Slide E7. Two times, right?
개미를 삥 뜯었다고 제가요?
So these are all chords. You can practice these chord transitions with the single that you build up the left before trying to introduce
아, 저는 배짱이니까 삥을 뜯었구나고요. 개미는 맛있는 거 많더라. 개꿀띠. 이거를 코드 잡고 친 다음에 잡고 다시 돌아가서 치고 잡고 치고 잡고 하래.
and nice and slow. Right? Ready? E minor 7, we're going strum, release.
자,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laughs> 너무 달라요, 선생님.
You just release the whole thing.
이건 어떻게 잡아요?
You don't need to drop rest.
새끼손가락으로 잡나 혹시 이렇게? 말도 안 돼. 이거 어떻게 해요?
You still have this top string. What I do is tuned movements of, rest.
핑키로 어떻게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잡아요? 오늘 우쿨렐레 연습은 이 정도에서 이 정도면 많이 배웠어. 그치, 우쿨렐레는 거의 응애급이고 칼림바는 잘하죠. 해 뜰 때까지만 옆에 있어줘 베이비.